자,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이론을 볼 거예요. 이론. 이론. 그 중에 에이에이씨, 보완대체 의사소통 체계를 보도록 할 겁니다. 예, 뭐 굉장히 머리 아픈 것이에요. 저도 이제 과거 임용 공부를 할 때 정말 하기 싫은 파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에이에이씨가 거의 양이 한 과목, 한 과목이야, 한 과목. 비효율적입니다. 공부를 한다는 게 비효율. 그래도 어, 막상 공부를 하면 큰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하면 좋긴 해요. 음. 예, 대략적으로 이제 기출 빈도가 영 점에서 어, 일 점 또는 이제 삼 점 이렇게 나와요. 초등은. 근데 잘 안 나옵니다. 아니, 잘 안 나오고 되게 쉽게 나와요. 난 깜짝 뭐 뭐 뭐 뭐라고? 보완대체 의사소통 체계 쓰라고 나왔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달달달달달달 외웠는데. 그래서 어, 에이에이씨 정말 싫어합니다. 최악이요, 최악. 정말 공부하기 싫어요. 근데 어, 어쩌겠어요, 해야지. 그래서 이제 영 점에서 또는 일 점 또는 삼 점 이렇게 나오는데 선생님들 그 공부하는 시간 좀 아끼게 하려고 요, 제가 이제 에이에이씨를 가져왔습니다. 다른 게 더 중요한 게 많아요. 제가 말하지만. 자, 에이에이씨에 대한 정의입니다. 정의는 딱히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해하려고 가져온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에이에이씨의 정의. 아샤에서는 이제 뭐라 했냐. 그냥 선생님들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의사소통. 그러니까 말하기와 쓰기에 심한 장애를 보이는 사람들이 장애를 일시적 혹은 영구적으로 보완해주는 임상치료 행위의 한 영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보완은 뭐냐? 보완해주는 거예요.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보완을 해주는 거. 대체는 뭐냐? 대체를 해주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임용에 나올 거예요. 근데 이해하라고 가져왔습니다. 왜냐하면 이 에이에이씨를 공부를 할 때 항상 전제가 깔려 있어요. 전제. 전제가 깔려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계속 이야기하다 보면 좀 이해를 할 거예요. 제가 이야기를 해줄 거거든요. 네, 계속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정의를 알았으면 어, 목적을 알아야겠죠. 항상 흐름대로 공부하라고 했어요. 이거 흐름이 없는 과목이긴 해도 흐름을 봐야 돼요. 목적은 다양한 상호작용을 촉진시켜 뭐를 향상시킨다? 사회성을 향상시킨다. 그래가지고 일반 활동의 참여도를 높인다. 의사표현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말과 언어를 촉진한다. 기회를 제공. 그 다음에 의견을 표시하며 질문하고 대답하는 등과 같은 학습 활동의 참여도를 높인다. 그 다음에 의사소통의 기회를 질적, 양적으로 확대시켜 줌으로써 어, 정서적으로 바람직한 성장을 돕는다. 독립적인 생활을 촉진하여 취업 기회의 확대에도 도움이 된다. 완전 좋은 거 다 들어갔네요.
그러면 일반 학생들도 에이에이씨 하면 좋겠네. 어? 자, 제가 아까 말을 했죠. 전제. 제가 에이에이씨 아까 뭐라고 했어요? 의사소통을 하기 어려운 사람이에요. 의사소통을 할 수 있도록 보완을 해주고 대체를 해주는 것이 필요한 사람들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이제 이러한 부분이 좋다는 거예요. 이점. 의사소통, 보완대체 의사소통 사용하면 사용자의 이해를 증가시키고 말보다 보완대체 의사소통 산출이 더 쉽다. 사용자 입장에서 장애 정도가 이제 심한 사람들이죠. 자, 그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논술에서 작성하라고. 논술이 뜬금없어요. 어떤 한 주제를 집약적으로 나와요. 집약적으로 좁게 나옵니다. 논술은. 예를 들어서 뭐 예전에 뭐 나왔더라? 그 사회성 기술에서 기술 결함, 그 다음에 그 수행력 결함 그 부분에 대해서 나온 것도 있고, 하여튼 되게 집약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좀 보자. 자, 그 다음 유의사항입니다. 유의사항. 보완대체 의사소통 체계를 활용함으로써에 대한 그 유의사항. 활동 중심의 구성을 해야 되고, 다양한 대화 경험을 하게 하여 보조도구의 어휘를 자기 언어의 일부로 만들어야 되고, 의사소통판이나 음성출력기 등의 보조도구를 제공해야 되고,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자, 다른 사람들과 대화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의사항이. 그러니까 잘 써야 된다고. 그냥 갖다 어디에 구석에 꼬불쳐 놓지 말고. 자, 이제 중요한 거 나왔습니다. 임용에 나올 만한 거, 중요한 거. 사용자에게 요구되는 능력 해가지고 언조사전 이거 나왔어요. 언조사전. 그 언어 능력은 뭐예요? 수용 언어하고 표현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거고, 조작 능력은 기계를 활용할 수 있는 기계적인 기술 구사 능력. 그 다음에 사회적 능력은 의사소통의 상호작용을 유지시킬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상호작용 유지. 그 다음에 전략적 능력은 기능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사용하는 보완 전략을 이제 전략적 능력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사용자에게 요구되는 능력, 이 네 가지 언조사전, 언조사전 잘 외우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좀 중요한 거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아까 언조사전 중요하다고 했죠. 그 다음에 적용 단계, 이제 목적도 알고 사용자에게 요구되는 능력도 배웠으면 이제 적용을 시켜야 되는, 적용을 시켜야 되잖아요. 적용을 시키기 위한 단계입니다. 단계. 단계를 쓰라고 한 번도 나온 적 없어요. 한 번도 나온 적 없는데 한번 그 흐름을 알아야 된다. 흐름을. 그래서 이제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요쪽이에요. 요쪽. 어휘 구성. 먼저 일 단계가 기초선 측정 및 의사표현 기능 목표 진술하기, 현행 수준하고 목표를 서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휘를 선정을 해야 되는데 이게 중요해요. 이게 어휘 수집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이거는 그냥 보고 넘어가시고, 중요한 거는 어휘 구성. 왜 그러냐면 의미론적 범주를 이용한 건가? 환경 활동 중심의 구성인가? 이게 나왔어요. 쓰라고 나왔어. 아니 쓰라고 나왔나? 예시를 쓰라고 나왔나? 해서 나왔어. 그러니까 이것들이 있다라는 것은 좀 이제 알아야겠죠. 문법적 범주를 이용, 의미론적 범주를 이용, 환경 활동 중심의 구성.
자, 문법적 범주를 이용은 문법 기능에 따라 어휘를 배열하는 거고, 의미론적 범주를 이용하는 거는 의미론적 범주에 따라 상징을 배열하는 거. 이게 사람, 장소, 활동 등에 대해서 그 의미의 범주에 따라서 이제 배열을 하는 거예요. 이제 거기에 대한 효과는 여기 밑에 있으니까 읽어보시고, 그다음에 환경 활동 중심의 구성, 각각의 의사소통판이 특정 환경이나 활동에 맞는 어휘들로 구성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어, 오타가 맞네. 여러 단어를 연결하여 사용하는 등 언어 발달을 촉진하는 기능을 한다. 뭐 이러한 장점들이 있어요. 초 이제 발달적인 관점에서는 이러한 구성이 초기 언어 사용을 가장 증진시킨다는 보고도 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학생의 활동 참여와 어휘 습득을 증진시키죠. 당연히 특정 환경에 대한 어휘들로 구성을 시키게 된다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어휘 구성을 어떻게 하는지 이거 세 가지 꼭 보시도록 해요. 네, 밑에 이제 단계들이 있는데 이거 단계들은 그냥 한번 쫙 읽어봅시다. 그냥 촉진 전략 교수, 어, 환경 구조와 메시지 확인하기, 기다리기 모델링, 사용자에게 목표 기술 지도하기, 의사표현 필요성을 인식시키고 선택의 중요성. 그러니까 이게 보완대체 의사소통 체계가 약간 그런 부분이 이제 정서적인 정서적이고 심리적인 면도 이제 보더라고. 사람들 사이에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 다음에 필요성 이런 거 그래서 이제 인식시키고 중요 선택의 중요성. 자, 일반화 점검하기, 실제 상황에 활용하여 관찰하고 성과 측정하기, 기술 습득 정도, 만족도, 사회성이나 또래와의 관계 등에 미치는 영향, 그 밖의 효과 등을 측정을 한다. 그 다음에 유지 점검하기, 계속 잘 쓰고 있는지 점검을 하는 거죠. 예, 이거 흐름들을 보면 우리가 교육 활동에서 하는 그 단계들하고 다 똑같은 겁니다. 어떠한 것을 지도를 할 때 당연히 어떤 것을 배워야 되는지 목표를 이제 진술하죠. 그 다음에 어떤 것을 배울 것인지 선정을 하죠. 그 다음에 그것을 이제 습득할 수 있도록, 어떠한 개념을 습득할 수 있도록 촉진 전략을 쓰죠. 그 다음에 뭐요? 지도하죠. 그 다음에 항상 정리에 이제 그것을 추가해서 해야 되잖아요. 이 차 시험 볼 때 뭐요? 실생활에 적용하기. 일반화를 점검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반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수교육은. 그 다음에 성과 측정하기, 유지 점검하기, 유지가 되고 있는지도 파악하는 거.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어휘 구성이다. 어휘 구성. 이게 세 가지. 자, 또 이거 대가리 외우는 것도 나왔네요. 자, 지도를 했으면 이제 지도 효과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해야겠죠. 어, 선생님들 이제 학기 말에 현장에서 반성해 하잖아요. 내가, 내가 잘 지도를 했는지, 교육 활동은 잘 이루어졌는지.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제 지도 효과를 이제 평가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조표상심 해가지고 외우는 겁니다. 아까 사용자에게 요구되는 능력 네 가지 뭐였어요? 언조사전. 어? 그다음에 여기에서는 조표상심, 지도 효과 평가. 이제 조작적 지표 조 에이에이 기술을 얼마나 잘 사용하는지 이제 속도, 정확성, 정확도, 융통성을 이렇게 세 가지를 보죠. 표상적 지표, 상징 사용 및 문법적 능력에 대한 지표를 이제 보는 거예요. 이제 우리 국어를 이제 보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죠. 상호작용 지표, 어, 상호작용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지표, 심리사회적 지표, 의사소통 환경에 있는 사람들의 태도와 정서적 상태에 대한 지표. 그러니까 그 사용자와 그 대상자 간의 태도와 정서적 상태에 대한 지표, 만족도와 적응도를 이제 보는 겁니다. 조표상심, 이것도 보도록 하세요. 예, 조표상심. 예, 왜냐하면 아까 그 사용자의 요구되는 능력, 언조사전은 그 십오 년도에 나왔고 여기 조표상심은 십사 년도에 나왔어요. 초등에, 초등에만. 그래서 이제 중요하니까 이게 기출된 거는 계속 기출이 되죠. 네, 안 나온 지 지금 십 년이 <laughs> 했는데 이제 앞으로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어, 보완대체 의사소통 체계 쓰라고만 나오는데 이거 뭐예요 이게. 자, 그러면 이제 보완대체 의사소통 체계에 대한 의미를 알고, 그 다음에 목적과 이점, 그 다음에 유의점, 그 다음에 또 뭐였어요? 사용자의 요구되는 능력하고 그 지도 단계, 그 다음에 지도 효과 평가, 조표상심 그 순으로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더 자세하게 보완대체 의사소통 체계를 해부를 해봅시다. 해부를. 자, 네 가지 요소가 있죠. 보완대체 의사소통 체계. 뭐예요? 상징, 도구, 기법, 전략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더 자세하게 볼 건데, 상징, 그 다음에 도구 넘어가고 기법. 여기에서 이제 기출이 자주 되죠. 상징하고 기법에서. 그래서 좀 더 유심히 봐야 되는 부분이 상징과 기법 부분이다. 자, 상징입니다. 상징. 상징 중요하다 했어요. 예, 과거에 이렇게 해부해가지고 완전히 깊숙하게 자주 냈었어요. 근데 지금은 또 잘 안 나오더라고. 그래도 봐야 됩니다. 과거에 기출이 됐기 때문에. 이제 상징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도구를 이용하지 않는 상징하고 두 번째, 도구를 이용하는 상징 이렇게 있습니다. 그건 그냥 보고. 자, 도상성. 도상성이 뭐냐? 기호의 형식과 내용 사이의 유사성. 기호가 나타내는 대상과 기호 자체의 형태나 구조의 사이의 어떤 관련성. 이것을 이제 도상성이라고 해요. 봐봐요. 내가 뭐 그린가 봐봐. 이거 뭐 같아요? 원숭이죠, 원숭이. <laughs> 원숭이라고 <laughs> 생각을 했으면 도상, 도상성이 높은 겁니다. 어? 자, 이렇게 그림을 <laughs> 보여줘서 아는 게 더 빠를까요? 아니면 원숭이 이렇게 써가지고 이 원숭이란 단어를 모르면 몰라버린다고. 그래, 도상성이 높은 거, 독성, 도상성이 낮은 거, 이것을 변별하는 문제도 과거에 기출이 많이 됐어요. 거기서 이제 블리스 심벌이 한 번씩 나왔다. 블리스 심벌. 예, 도상성이 매우 낮아요. 매우 낮은데 한번 배우게 되면 조합을 해서 사용, 사용할 수 있어요. 조합을. 이게 일반화가 용이해요. 한 번 배우게 되면 일반화가 용이해. 결국에는 그냥 단어를 배우는 게 훨씬 나아. <laughs> 심벌을 하는 것보다. 뭔가 뭐 특수 기호 같거든요. 뭐 옛날 이집트 상형 문자 같이 아주 그거 막 섞어가지고 이게 뭐 하트다 뭐 이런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해요. 이제 블리스 심볼을 작성을 하라고 <laughs> 몇 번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초등 사회에 실제 사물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해 가지고 그 있잖아요. 초등 사회에 뭐 일 차 사료, 이 차 사료 막 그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그 기출 문제가 나오면 그때 보도록 해요. 자, 그래서 이제 블리스 심볼을 이제 작성하라고 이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도상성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알고 있고, 어떤 게 도상성이 더 높은지 낮은지 이걸 와, 이게 필요한가 싶기도 하고 하여튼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도구입니다. 도구. 도구는 보조 도구를 사용하지 않는 유형과 어, 유형과 보조 도구를 사용하는 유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예, 손짓, 기호, 몸짓, 눈, 응시, 머리 끄덕임 등 이렇게 이제 도구를 사용하지 않는. 보조 도구를 사용하는 거는 뭐요? 그림판, 글자판, 블리스 상징판, 의사소통판, 컴퓨터. 예, 예로부터 그 기출 출제자들이 이런 것들을 좋아해. 블리스 그 외국어 들어간 것들 있잖아요. 뭐 블리스 상징, 그다음에 뭐 타이포스코프, 또 뭐요? 그 그 옛날에 그 엄청 썼던 거 그 뭐요? 시각장애. 아, 옵타콘, 옵타콘. 아니 뭐 그러한 이상한 용어 나온 거 옵타콘 이거 쓰지도 않아요. 그거 한 칠십 년대인가 팔십 년대에 단종됐답니다. 단종. 그 근데 <laughs> 그것이 십칠 년 중등인가 그때 이제 <laughs> 기출이 되긴 했어요. 이런 거 좋아해. 기, 그 출제자들이 블리스 상징판 뭐 이런 특이한 용어들. 자, 이제 제작 시 고려할 사항, 이거는 이제 뭐 학생 특성을 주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뭐 고려할 뭐 제작 시 고려할 사항을 한 가지 적으시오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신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고, 사용자 능력과 요구에 따라 의사소통판에 들어갈 상징 형태를 고려를 해야 되고, 상징 형태 고려. 어떤 의사소통이 필요한지 알아보고 사용자에게 맞는 어휘를 선택해야 된다. 이게 현재 상황에서 필요한 의사소통 내용을 이제 어휘를 선택을 해야 된다. 어, 신체적 장애 정도에 따른 의사소통 방법을 고려해야 된다라는 이제 이렇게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게 도구입니다. 자, 그 다음은 에이에이씨 기법이나 기법. 기법 잘 나온다고 했죠. 기법이 왜 잘 나올까 했는데 내기가 아주 좋아요. 음, 틀리라고, 아, 헷갈리라고 이렇게 내기가 아주 좋습니다. 일단 기법에는 직접 선택하고 간접 선택, 그 다음에 피드백 이렇게 있어요. 피드백. 피드백은 잘 안 봤을 거예요. 이제 지금 공부하신 분들은. 예, 피드백도 있어요. 그 혹시 모르니까 한번 읽어보는 쪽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접 선택입니다. 직접 선택. 정의. 원하는 항목을 직접 가리키는 것을 이제 직접 선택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면 반드시 신체 접촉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눈지시, 눈응시, 광산 발산 장치, 광선 발산 장치겠죠. 광선, 음성 인식 등으로 원하는 항목을 선택할 수 있다. 장점, 표현력이 향상되고 빠르며, 빠르다라는 장점이 큽니다. 그 다음에 표현력 향상, 선택에 따라 즉각적이고 직접적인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인지적인 면에서 보다 직관적이고 사용하기가 쉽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S라는 키를 누르면 바로 S가 이렇게 입력이 되는 거예요. 네, 대신 단점, 피로감이 크고 실패했을 때 받는 스트레스와 자신감 상실이 크다라고 <laughs> 되어 있는데 그런가? 그런가 싶습니다. 예, 예, 정서적으로 이제 많이 힘들어진다라는 거, 그 다음에 신체적으로도 힘들어지고, 거기 이제 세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시간 활성화 전략, 해제 활성화 전략, 평균 여과 활성화 전략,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직접 선택에서 일, 시간 활성화 전략은 일정한 시간 동안 접촉을 유지하는 거, 해제 활성화는 접촉하고 있는 동안 선택은 이루어지지 않으나 접촉을 중단, 중단하면 그 항목이 선택된다라는 거. 평균 여과 활성화, 간단한 움직임은 무시, 가장 긴 시간이 감지된 항목을 작동한다라는 거. 접촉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어려운 체중도 장애 학생들을 위한 전략이라고 이제 보면 됩니다. 이게 장점이겠죠. 어, 과거에는 이러한 장점들을 쓰라는 것도 몇 번 나오긴 했어요. 뭐 물론 전략을 쓰라는 것도 나오긴 하지만 직접 선택의 전략을 쓰라는 것도 나올 수도 있고요. 장점을 쓰라는 거 나올 수 있고요. 단점 쓰라고 나올 수 있고, 학생 특성에 따라서 직접 선택이 적절하지 않는 이유를 적으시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적어야 되겠죠. 자, 간접 선택입니다. 간접 선택 정의 볼게요. 중간 매개적인 I입니다. I. 매개적인 단계가 포함된, 그게 매개가 있다는 거예요. 중간 매개. 직접 선택의 방법으로 선택하기 어려운 경우 간접 선택이 고려된다라는 거. 장점, 미세한 근육 활동으로도 조작이 가능하다. 되게 그 근이영양증 친구들하고 뇌성마비 이제 친구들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지체장애 파트하고 묶어서 나올 수 있다는 거. 단점, 근육 활동 자체의 제약으로 인해 정보 입력이 제한되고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중간 매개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간접 선택에서는 훑기의 형태와 선택 기법이 있죠. 훑기 형태. 원형 훑기. 원형 훑기 뭐예요? 어휘들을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훑는 거예요. 그다음에 선형 훑기, 이렇게 훑는 거. 이렇게 어휘들을 이렇게 선형으로 훑고 엄청 시간 오래 걸리겠죠. 그다음에 집단 항목 훑기. 집단 항목 훑기는 A, B, C 파트가 있으면 여기에서 선택을 해가지고 A 파트에서 또 일, 이, 삼, 또 여기 일에서 A, B, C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 이게 집단에서 이제 판별을 해가지고 점차적으로 이렇게 보는 거. 이게 집단 항목 훑기입니다. 여기에서 장점과 단점을 좀 봐야 돼요. 원형 훑기의 단점, 시각적으로 부담된다.
<laughs> 굉장히 어 에이에이씨가 뭔가 저는 거기에 좀 가깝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굉장히 객관적이고 객관적 사고에 가깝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각적으로 부담돼요. 이거는 너무 주관적인 사고거든요. 그래도 <laughs> 봐야죠. 장점, 인지적으로 배우기가 쉽다. 선형 훑기. 단점, 원형 훑기에 비해 요구가 많다. 이렇게 쭉 다 봐야 되죠. 비효, 그래서 이제 비효율적이라는 거. 장점, 원형 훑기보다 배우기가 더 쉽다. 청각적인 형태로도 가능하다 라는 이제 장점이 있다는 거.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음료수를 원합니까? 콜라, 사이다, 과일 주스 이렇게 말하는 말에서 이제 이렇게 선택하는 것도 뭐다? 선형 훑기다. 이거 예, 특별한 거죠. 네, 이제 중등에서는 좀 봐야 될 것 같으네. 집단 항목 훑기. 집단에서 판별을 하고 점차적으로 옵션을 제거하는 거. 이제 선택 기법입니다. 자동 훑기. 사전에 설정된 훑기 형태에 따라 포인터나 커서가 자동으로 계속 움직인다. 장점. 스위치를 정확하게 활성화할 수는 있지만 활성을 유지하거나 누르기를 멈추는데 어려운 사람에게 유용하다. 단계적 훑기. 스위치를 활성화시킬 때마다 포인터나 커서가 한 항목씩 이동을 합니다. 네, 누를 때마다 누를 때마다 이제 이동을 하는 거야. 장점. 운동 조절이나 인지 능력의 제한이 심한 사람들 혹은 전자적인 훑기 조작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한테 유용하다. 단점. 반복적이고 빈번한, 빈번한 아니에요. 빈번한 스위치 활성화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복잡하다. 복잡스럽다. 반전 훑기, 유도된 훑기. 스위치를 활성화하면 포인터나 커서가 움직인다. 주로 스위치 활성화에 어려움을 보이지만 활성화가 이루어지면 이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스위치를 정확하게 떼어놓을 수 있는 사람에게 유용하다. 그러니까 학생 특성에 근거해 가지고 쓰라고 할 거예요. 만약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이 장점과 단점을 학생 특성과 관련을 지어 가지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나 이제 기법에서 이제 피드백이 있어요. 피드백. 피드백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활성화 피드백하고 메시지 피드백이 있습니다. 활성화 피드백은 선택 디스플레이에서 특정 항목이 선택되었음을 알리기 위한 피드백하고, 메시지 피드백은 사용자에게 구성되거나 선택된 메시지에 대한 정보를 정보를 제공한다. 정보 제공에 대한 피드백을 메시지 피드백이라고 합니다. 다시 활성화 피드백이 뭐라고요? 특정 항목이 선택되었음을 알리는 거. 메시지 피드백은 메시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피드백이라는 거. 이거 두 가지는 혹시 몰라서 이제 보너스 개념으로 한번 보시게요. 나왔으면 좋겠다, 올해. 이제 마지막으로 전략입니다. 전략. 이 전략은 어 그렇게 이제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중요한 것 같지 않고 나중에 논술에서 나 혹시 나온다면 쓸 수 있도록 한번 읽어보고 이해하도록 합시다. 네, 이거 여기 이거 네 가지만 좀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기다려주기, 청각적 피드백 제공하기, 시작과 끝을 알리는 명확한 신, 신호 확립하기, 잠깐 멈추어 기다리기. 이거 네 가지만 보도록 합시다. 참여 모델입니다.
보완대체 의사소통 체계를 사용할 개인과 동일한 연령대 일반 또래들의 기능적 참여 욕구를 기반으로 보완대체 의사소통 체계의 사용을 진단하고 중재를 계획하는 모델을 참여 모델이라고 합니다. 이게 한번 기출이 됐어요. 두 가지의 이제 장벽들이 있어. 장벽들. 에이에이씨를 사용함에 있어서 어, 걸림돌이라고 하죠. 그 장벽이 이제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기회 장벽과 접근 장벽입니다. 근데 요새 추세가 봐봐요. 초등교육 과정에 대한 점수가 비중이 높아지고 있어요. 특학은 이제 아니 특수교육 교육 과정은 어 그대로이고 그다음에 특학의 비율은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이런 것을 세세하게 내기는 좀 더 어렵다는 말이에요. 초과정에 좀 더 포커스를 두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봐봐, 에이에이씨를 쓰라고 나왔어요. 보완대체 의사소통 체계. 과거에는 엄청 자세하게 이제 쓰라고 나왔는데 예, 점점 간략화가 되고 있습니다. 보완대체 의사소통 체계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영상만 보고 그냥 한번 쫙 흐름을 파악하고 중요한 부분은 외우고 이제 선택해서 외우고 하는 쪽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